유아! 파워입니다. 오늘은 빼빼로데이 기념 일눈금만 써서 협동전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적으로 이제 포, 이 폭주 상태가 되면은 빨라요. 배부른 상태가 되면 좀 빠르기 때문에 그 빠른 상태에서 이제 시간 버프까지 받으면은 그거는 이제 풀공속이 나오지 않겠느냐, 그런 거죠. 심지어 레벨업도 아 뭐 빵빵하게 할 수 있습니다. 어 뭔가 좋을 것 같은데? 야, 레벨업이 빠를 것 같은 느낌이다. 포식도 생각보다 금방금방 도니까 오히려 나을 수도 있겠는데? 그러니까 일성으로 굴리는 것도 처음이기도 해요. 오늘 같은 날 아니면 이런 덱을 또 언제 해보겠나. 서포 쪽에서 좀 유지가 돼야 될 텐데. 열 개가 풀공속이에요? 활성화가 돼도, 얘가 배부름 상태가 돼도 열 개는 있어줘야 풀공속입니까? 야, 근데 이거 생각보다 배부름 상태가 진짜 빨리 꺼져서 포식 내가 봤을 때 하나 더 있어도 될 것 같아. 하나만 더 늘릴게요. 아이, 그냥 레온 따위 죽어버리지 그냥. 아니 레벨업 속도 빠른데? 백십구 레벨? 신경 써줘야 되는 게 많은 게 좀 킹받긴 하다. <laughs> 몇 레벨까지 갈까요? 지난번에 우리 유튜브에서 했던 게 몇 레벨까지 갔었는지 혹시 기억하는 사람이 있습니까? 만렙? 지금 속도로 만렙? 천 웨이브쯤 가야. 이걸로 천 웨이브를 간다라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야. 사십 웨이브에 지금 삼백육십구 콤보. 그러네. 올라가고 있는 꼬락서니 보니까 천 웨이브는 가야 예, 찍는 게 맞는 것 같네요, 속도상. 아니면 에스피를 쓰면서 가는 방법도 있긴 해. 포식이 저주자리 있었으면 가능했겠다. 차라리 저주자리 넣을걸. 저주자리 넣고 에스피를 왕창 받아가지고 열네 개의 포식을 냅두고 계속 뽑으면서 계속 무한레벨을 하는 거야. 열네 개 포식이면 아마 쿨이 계속 돌 거 아니야. 그러면 뽑는 버튼을 <laughs> 계속 누르면서 레벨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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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벨업이 계속 이렇게 쭉 올라가면은 아마 최강 레벨이 되지 않을까. 어씨, 이것도 뱉어놓고 나니까 너무 <laughs> 궁금한데? 데미지는 지금 몇이야? 쌍, 깡딜. 저 일 어쩌고 저쩌고 떴던 게 그 본연의 그 딜인 것 같은디. 데미지는 매우 세 보이오. 아! 아씨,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 잠시만요. 이런 방법이 있어.
오케이, 소환 떴다. 어, 요라면 됩니다. 너무 다행. 어, 다시 복구시켰어. 육백십오 레벨. 멸나가나요 이거? 님 다음 시험 몇 등함? 알 수 있음? 그 수능 문제보다 어려운 거를 그, 그 멸랑하냐는 말을 정답을 말하려면은 이 한 발 한 발의 속도를 계산을 해서 이제 웨이브당 보스가 체력이 몇이 증가하는가를 예측을 하고, 그리고 뒤에 보스가 어떤 보스가 등장을 했을 때 서포 쪽에서 시간의 개수가 몇 개가 떨어지는지를 계산을 해야 하며, 시간이 하나가 떨어졌을 때 공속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가지까지 계산을 해서 그 초당 그래서 몇 발의 차이가 오차가 있는지를 계산을 하고, 그리고 타이거님의 컨디션까지 계산을 해가지고 다음에 떨어졌을 때 시간 주사위를 복수, 복구할 속도가 몇인가를 계산을 하고, 그 떨어졌다가 복구하는 과정에서 떨어지는 공속과 데미지를 계산을 해가지고 이번 웨이브의 스킬을 맞겠다를 계산해서 님한테 지금 답변을 해드려야 되거든요, 제가. 와, 근데 이게 좀, 야, 몇일까요? 저도 이거를 계산을 매번 그 질문을 받지만 진짜 어려워요. 파원이 빼빼로 받으셨나요? 네, 뭐 받기는 했습니다만 받을 친구가 있다라는 것도 어렵다. 못 받았다면은 생각을 하는 거지. 아, 나는 왜 빼빼로를 못 받았을까? 나에게 문제점은 무엇일까? 적극적이지 못한 소극적인 태도, 항상 이 밝은 미소, 활기찬 얼굴, 항상 미소에 장착하고 다녀란 말이야. 그냥 무표정으로 다니지 말고 얘들아 안녕? 좋은 아침이야. 반가워. 이러면서 다니면 빼빼로데이 때 무조건 한 명쯤은 주지 않을까? 사람이 성향이라는 게 다 이 숨겨진 똘끼가 있단 말이야. 분명 속은 또라이인데 감추려는 애들이 있어. 그런 애들한테 대리만족으로 본인의 똘끼를 마음껏 표출하면은 아, 이 녀석 재밌는 녀석이구나 하면서 다음 빼빼로데이 때 너에게 반드시 줄 거야. 대신 옆에 친구가 없겠지. 근데 하지만 괜찮아. 원래 친구가 없잖니?
뭐지?
아, 근데 혹시나 웃었을 때 무서운 애들이 있어. 뭐 거울을 보면서 한번 웃었다가 본인이 생각해도 본인이 무섭다고 느끼면 그렇게 다니면 안 된다. 실제로 고등학생 때 그랬던 친구가 한 명 있어요. 학교 첫날부터 그러잖아? 그럼 쟤는 원래 저렇구나 하고 그냥 웃으면서 넘긴다? 근데 안 그러던 놈이 갑자기 그러면 미친놈 취급받아. 그러니까 요거는 중학교를 입학하거나 고등학교를 입학할 때 요렇게 한번 해보시면은 아, 쟤는 원래 저런 놈이구나 하고 그때부터는 인싸이기를 걸으면 내 방송을 더 이상 안 오게 되겠지? 머리 색깔이 왜 별주사예요? 아, 지하철 타가지고 반짝반짝 작은 별을 이 절까지 소화하고 항상 지하철을 타시면은 그러면은 이제 그 별주사위를 이제 얻으실 수 있어요.
이 뭔 개소리야!
밝은 얼굴로 그냥 중얼거리듯이 반짝 반짝 착 하면 안 됩니다. 손 모양도 항상 이렇게 반짝 반짝 동, 동영상에 찍혀가지고 에스엔에스 스타가 될 수 있어요. 일성으로 하는데도 은근히 웨이브가 많이 가네요. 아, 그러게요. 백사십 웨이브면은 뭐 미리 좀 바꿔놨어. 어, 잠깐만. 야, 이 얼마나 좋냐. 아니, 스킬을 맞아도 복구 개편함. <laughs> 랜덤다이스 덱 중에 역대급으로 역대급으로 되게 편한 덱이 아닌가. 야, 그리고 야, 씨, 아직 슬라임 디포스가 순삭이 되네. 근데 시간 하나라도 떨어지면은 훅 간다. 시간 없으니까 데미지가 아예 안 나오네? 야, 그 와중에 이백육십칠 웨이브를. 아,
잠시 후.
아니 이거 왜 안 끝나? <laughs> 아니 이백구십 웨이브까지 오고 그래. 이 정도 분위기면 삼백 웨이브 넘겠는데? 아니 타이거님 에스피 몇이요? 팔십 번, 아니 칠십 번? 그 정도는 뽑을 수 있잖아, 그지? 안 끝나겠네. <laughs> 한 사백 웨이브 가겠네 이거. 아, 조율은 괜히 없앴나? 어, 잠깐만, 뭐야? 아이구야, 씨. 조율은 대충 이걸로 퉁치고. 이! 아하이. 아, 이거 맞나? 잠깐만. 하나, 둘, 셋, 넷, 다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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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야, 마지막 데미지 몇이야? 일씩 백, 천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억, 십억, 백억, 백구십억. 와! 아, 고생하셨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 그까지 간 것도 대단한 거예요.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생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. 유바!